안녕하세요. 아무개입니다. 이거 지금 새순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자랑하려고 나왔습니다. 지금 요 네 아이는 지금 그 꽃님 댁에서 선물 받은 건데, 꽃을 좀 보고 제가 그 강전지를 했어요. 그 너무 대품을 주셨었는데 전지를 해서 조금 순두를 많이 받으려고 전지하고 지금 한 이 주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. 그랬는데 벌써 이렇게 날이 따뜻해서일까요? 새순들이 퐁퐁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네 개 다 이게 좀 굉장히 예전 같으면 엄청 귀한 애들인데 지금은 좀 많이 좀 흔해졌다고 해야 될까요? 뭐라고 <laughs> 얘기해야 될까요? 아무튼 얘, 얘 안 놔도 이게, 이게 목질화된 이 가지에서도 지금 순을 엄청 내주고 있어요. 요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이게 제대로만 키운다면 진짜 수형이 제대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저 밑에서도 나오고 중간 이게 눈마다 이, 이 나왔던 그 눈마다 이게 지금 싹이 돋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얘도 그러죠. 얘는 지금 아, 임마누엘인데 이 임마누엘은 약간 목질화가 덜 된 상태였는데 너무 키가 커서 제가 얘도 조금 수형 때문에 잘랐거든요. 근데 얘도 지금 좀 마디마디 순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조금 늦네요. 근데 얘도 지금 마디에서 순이 여기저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럼 되게 수북하게 키울 수 있겠죠. 요, 요 얘도 좀 보십시오. <laughs> 이 마디마다 지금 새순이 돋아가지고 잎이 어느 정도 컸어요. 얘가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. 보레인데 이, 이걸 다 제대로 자라면 엄청 풍성해지겠지요. 요즘같이 날씨 좋을 때는 아마 예, 금방 예, 자랄 것 같습니다. 예, 애기들 크라고 잎은 떼줬어요. <laughs> 얘도 마디마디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지금 그러네요. 새순은 진짜 뭐든지 다 이쁜 것, 뾰족뾰족 나오는 순들은 다 이쁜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걸 잘 키워서 여름을 좀 무사히 잘 나게 지금 애지중지하고 있답니다. 이 영상을 찍어 놓고 올리지 못하고 지금 한참 지났어요. 지나고 난 다음에 지금 얼마나 자랐나 볼까요? 요렇게 자랐습니다. 요 모습이 지금 사월 사일 모습인데요. 많이 자랐죠? 그동안에. 하루가 다르게 정말 자랍니다. 근데 이 목질화된 부분에서 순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목질화된 제라들도 얼마든지 새 순을 받아서 이렇게 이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많이 풍성, 크고 풍성해졌죠? 뒷모습도 예, 순이 많이 나왔어요. 꽃은 볼 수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수형은 굉장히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강정지했던 애들 성장 모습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